네, 안녕하세요. 이성호입니다. 8월 18일 월요일이고요. 오늘은 리가켐바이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또 한 가지 매일 제가 하는 언급을 좀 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 저는 이제 텔레그램 소통방에서든 뭐 아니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영상에서든 이 해외 선물이나, 여기 써 있네요. 네, 해외 선물이나 뭐 코인, 그리고 비상장 주식, 네, 이런 것들 절대로 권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사설 트레이딩 어플을 설치하라는 이런 설치 권유나 뭐 AI 프로그램 매매 같은 거, 매매 프로그램 같은 거 이런 판매를 일절 안 하니까 꼭 사칭에 주의를 하세요. 네, 그리고 좀 이런 것들 좀 하지 마세요. 네, 괜히 피해 보는 일 없도록 아무튼 주의하시고요. 본론으로 넘어와서 리가켐바이오 오늘 장초에 이제 갭을 띄우고 출발을 했지만 전반적인 코스닥 분위기상 이제 리가켐도 추가 상승은 하지 못하고 그대로 하락을 하면서 마이너스 3%대, 네, 지금 마이너스 4%네요. 마이너스 4%대 하락 중인데, 현재 지금 영상을 녹화하는 이 시간이 NXT, 네, 거래 가능 시간대이기 때문에 주가는 아직 변동 중입니다. 네, 지금이 7시 10분이에요. 오후. 그래서 지금 이 차트의 모습이 많은 분들께 좀 혼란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의 이 하락은 코스닥 조정으로 인한 하락으로 보는 게 맞고요. 자, 그거를 일단 1분봉 차트로 보시면, 자, 코스닥의 오늘 일봉 움직임입니다. 네, 리가켐과 굉장히 3분봉으로 볼까요? 자, 그러면 차트도 3분봉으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흐름이 굉장히 비슷하죠. 오늘은 코스닥의 조정으로 인한 외국인과 기관의 이탈이 좀 있었어요. 네, 그러면서 리가켐도 같이 조정을 받은 모습인데 비슷한 흐름으로 조정이 나왔습니다. 얘네가 리가켐 바이오가 지금 한 달 동안 26%가 올랐어요. 26%가 오르고, 그리고 작년 기준으로는 71%가 상승한 이 시점인데, 이 PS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매우. 그래서 산업 평균하고 비교를 하면 지나치게 얘네가 좀 고평가된 감이 있고요. 근데 이게 고평가인지 뭐 성장 기대가 반영된 것인지 이 시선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이 되는데, 어찌됐든 지금 증권사의 대부분이 이 buy를 가리키고 있는 상태이죠. 그래서 애널리스트 목표가는 16만원에서 네, 17만원까지 상승을 가리키고 있는데 지금 흐름이 좋고 얘네가 모멘텀도 굉장히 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강한 비중을 좀 태우기에는 네, 아무래도 좀 부담이 되죠. 현 시점 리스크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뭐 고밸류 부담이나 네, 고밸류에 대한 부담이나 아니면 외국인 수급 이탈. 네, 이게 무슨 말인지는 제가 뒷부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나 뭐 바이오랑 연관된 이런 시장 리스크도 감안을 네, 해야 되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최근 실적이나 뭐 재무 상태는 좋죠. 그러면서 지금 ADC 파이프라인 가치가 폭발 중인데 이 기대감이 높은 상태라서 이 기대감이 네, 실망감으로 바뀌지 않는 한 조정이 오더라도 네, 일봉 차트를 볼게요. 네, 조정이 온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네, 가격 방어는 잘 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나서 얘네가 지금 기술 이전에 대한 실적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이 상승 모멘텀이라고 하죠. 상승 모멘텀이 확실하게 살아있고 지금 글로벌 ADC 시장 안에 얘네 리가켐바이오가 좀 그야말로 좀 자리 잡을 타이밍인 거죠, 지금이. 네, 제가 아까 전에 그 리스크에 대해서 외국인의 이 수급 이탈이 또 하나의 리스크로 작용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게 왜 리스크냐면 리가켐바이오가 지금 얘네가 외국인의 보유 비중이 11%가 넘어가요. 11.68%인데 이게 뭐 누군가는 높은 거냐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우리 그 삼전이나 네이버 같은 이런 코스피 대형주 걔네랑 비교하면 안 돼요. 물론 삼전이나 네이버 같은 애들은 외국인의 이 보유 비중이 뭐 40에서 50%까지도 되지만 얘네는 지금 코스닥이죠. 코스닥. 코스닥의 이 외국인 평균 보유 비중은 대체로 5에서 7%입니다. 이 정도 수준이에요. 그리고 이 지금 코스닥 바이오 업종 치고 이 11.68%라는 거는 확실히 이제 높은 편인 건데, 근데 이거를 또 바꿔서 긍정적인 신호라고 한다면 네, 외국인들이나 뭐 기관들이 얘네 이 리가켐 바이오를 지금 뭐 단순한 이 트레이딩이 아니라 좀 중장기 투자로 잡고 있다는 의미가 되는데요. 특히나 이 바이오는 이 기술적 가치를 보고 선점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이제 외국인 매도세가 나오면 결국에는 투심이 또 흔들릴 수밖에 없고 급락 구조가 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외국인 비중이 높을수록 얘네의 수급에 따라 주가가 변동이 커지는 거라서 그래서 이 리스크도 좀 확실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리가켐을 얘네가 한마디로 파이프라인 기반이죠. 파이프라인 기반 미래 성장주입니다. 미래 성장주라서 외국인이 좀 일찍부터 잡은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리를 좀 하자면 외국인 보유 비중이 11%가 넘어간다는 건 이 종목을 진짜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다는 의미가 되고요. 하지만 이 코스닥 바이오 특유의 그 외국인 들락날락을 생각한다면 그 단기 매도세에 또 주가가 출렁임이 크다는 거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 여러분들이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뭘 봐야겠어요? 네, 답이 나왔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실시간으로 체크가 굉장히 중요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에 브리핑을 잘 올려드리는 거 잘 보시고요. 제가 이 추천 종목도 매일 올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제가 매번 영상마다 초반에도 말씀드리지만 사칭 주의하시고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소통방은 텔레그램입니다. 그래서 요거 뭐 카카오톡이나 아니면 라인, 밴드 뭐 이상한 거, 그런 거 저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정 댓글이나 이 영상 설명에 있는 그 링크가 아니라면 다 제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소통방에다가 제가 올려드리는 그 종목들이나 뭐 브리핑 아니면 매수가, 매도가 잡아드리는 거 잘 따라오고 계시죠. 그래서 이거를 잘 따라오셨던 분들은 이번 달도 수익이 꽤 크실 텐데 이렇게 하나씩 배워가는 겁니다. 제가 어떤 이유에서 이 종목을 추천을 드렸는지 그런 것들도 하나하나 다 공부가 되실 거니까 올려드리는 내용들 꼭 정독을 하시고요. 무료방이라고 해서 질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돈을 냈다고 생각하시면 다들 열심히 보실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보시는 분들이 결국 수익을 잘 챙기셨을 거고, 아무튼 오늘 이 리가켐바이오 제가 좀 짧게 영상을 준비했는데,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좀 이 외국인의 비중에 대한 부분으로 영상을 좀 다뤄드렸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지켜볼 종목 중에 하나고, 얘네를 가지고 수익을 내는 건 그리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근데 물론 리스크 관리만 잘 했을 때 말이죠. 그래서 텔레그램 이 방에도 계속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잘 보시고요. 돈 들어가는 거 없고 무료로 운영 중인 방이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이 채널 구독은 꼭 눌러 주셔야죠. 들어오시는 방법은 구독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영상 하단에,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이 영상 설명 쪽을 보시면 더보기를 눌렀을 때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아니면 여기 아래 고정 댓글에도 제가 링크 올려둔 거 그냥 이 링크를 편하게 누르시면 클릭하시면 바로 이제 연동이 돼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짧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영상 이해가 잘 안 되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서 좀 머릿속에 각인을 시켜 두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